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한 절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칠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한 목소리로 같이 천천히 여기 봉독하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아멘. 오늘부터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구월 주제가 성령의 열매를 맺자. 그래서 딱 오늘 또 첫 주일인데 또 구월이 시작되었고 또 가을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가을 정말 주님과 동행하며 성령의 열매들이 정말 풍성하게 맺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서로 인사합시다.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읍시다. 서로 인사합시다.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읍시다.
네, 지난 주일 설교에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요 우리는 가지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이제 예수나무에 접붙임된 예수 가지. 그래서 예수 가지라면 무엇을 맺는다 그랬죠? 예수 열매를 맺어야 된다. 그 열매 중에 대표적인 열매가 바로 성령의 열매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성령의 은사라고도 표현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성품이라고도 표현하고요. 또한 열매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은 열매들을 맺어야 되겠지만 이 성령의 열매, 특별히 오늘 이제 말씀드릴 또 다음 주까지 말씀드릴 사랑의 열매, 이 열매가 얼마나 중요한지 온전히 깨닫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배경을 먼저 살펴보면요. 이제 올해 칠월까지 수요 예배 때 고린도전서 말씀을 강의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반복되는 게 뭐냐면 고린도 교회가 정말 많이 정말 타락한 교회다. 그래서 참 안 좋은 요소들만 가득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어떤 은사가 가장 크냐, 누구 파인가, 항상 그것이 중심이 되어서 분열되고 깨어지고 나누어지고 다투고 싸우는 그러한 교회였다는 거죠. 그러면서 또 이제 이교도의 사상도 들어와서 음란의 죄악까지 들어오게 되고, 사도 바울을 통해 이 고린도 교회가 세워졌는데 사도 바울을 자꾸 음해하려 하고 자꾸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려 하는, 이 교회 자체는 어떻게 보면 인간적인 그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어떤 소망도 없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깨어진 교회였다는 거죠. 하지만 사도 바울은 그렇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몸된 교회이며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지금은 분쟁이 있고 분열되어 있지만 하나 되게 하실 것이다. 그 소망이 사도 바울에게는 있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제 왜 이렇게 사랑에 대해서 이 고린도 이제 전서 말씀에 강조하였을까?
바로 이 사랑이 해결책이 된다라는 거예요. 치료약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분열되고 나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 주신 하나님의 그 아가페의 사랑을 우리가 갖고 그 사랑으로 그 분열된 것을 하나 되게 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사랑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복하고 돌아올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 보면은 모든 문제들이 합성되어 있는 교회였지만 하나님의 사랑의 그 약을 통해서 모든 것을 고칠 수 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확신하고 믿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명한 이 사랑장이 나타나게, 태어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랑은 워낙 또 중요하기 때문에 또 오늘과 다음 주 이 주에 걸쳐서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음, 이제 사랑에 대해서 먼저 설명하는데, 사랑은 오래 참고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그 전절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전제가 뭐냐면 사랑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 그것부터 먼저 사도 바울이 끄집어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사랑이 없으면 먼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사랑이 없으면 일 번 같이 읽겠습니다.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됩니다. 십삼 장 일 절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여러분, 울리는 꽹과리, 꽹과리를 흥에 맞춰서 노래에 맞춰 잘 치면 아주 신명나는 아주 그러한 또 악기가 됩니다. 하지만 그냥 막 쳐보세요. 그냥 귀를 막고 빨리 멈추라고 누구든지 소리 지를 것입니다. 그만큼 이제 소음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방언과 천사의 말, 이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 주시는 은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떤 특별한 또 하나님 주신 은사인데요. 어, 많은 사람들이 의외로 아직도 이 방언을 아주 사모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분명히 이제 방언을 하면 하나님과 나와의 좀, 좀 내가 좀 연약하고 힘들 때 그 방언을 통해서 빨리 이제 힘이 회복되고 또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이 방언이 어, 절대 뭐 없어져야 될 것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 먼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이 방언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부분이에요. 이 방언을 통해 다른 사람들을 같이 세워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은사는 즉 개인적인 은사입니다. 근데 이제 이 방언을 받았다 하는데 이제 사랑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새벽에 와서 이 방언을 어, 그래, 내가 하나님과 만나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마음껏 이제 방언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렇게 되면요, 사실은 같이 와서 기도하는 그 기도의 그런 예, 마음 속에는 방해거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사실 방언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은밀한 관계 속에서, 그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더 깊이 나아가고자 하는 정말 그런 하나의 수단일 것이지, 그것으로 이 새벽 예배에 사랑 없이 다른 사람에 대한 성도들의 배려 없이 그 나만 이제 은혜 받고자 그 방언을 크게 한다면 그것은 오히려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소음이 될 뿐이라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어떤 그런 하나님과 나의 관계의 은사를 하더라도 그보다 더 큰 은사인 그 사랑의 은사로 모든 것을 절제하고 그렇게 조절할 수 있는 것이 참된 하나님 주시는 그 은사의 목적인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사랑이라는 것. 그래서 우리가 더 사모해야 될 은사는 사랑의 은사다. 이 사랑의 은사는 다른 사람을 세워주고 정말 온전케 하는 정말 가장 기초적인 것이며 가장 중요한 근본적인 은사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한번 같이 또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을게요. 능력, 지식, 믿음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절 말씀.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믿음, 여러분 얼마나 중요한 것입니까? 그렇죠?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를 믿어야 영생을 얻습니다. 예수를 믿어야 천국에 들어가고요. 예수를 믿어야 우리가 부활을, 온전한 영생의 부활을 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정말 중요해요. 이 세상에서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는 우리의 영원한 것을 결정하는 중요한 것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만큼 믿음이 중요한 것인데 그 믿음이 사랑이 없이는 뭐라고 하죠? 아무것도 아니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강하게 얘기했을까? 여러분 이 믿음은 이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이제 처음엔 이제 우리를 구원하시는 능력이 되고, 두 번째는 우리 말씀을 믿음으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더욱더 나아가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를 경험하는 놀라운 도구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그만큼 믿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 된 그 이유는 무엇일까? 바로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며 또한 그 사랑을 가지고 이웃을 사랑하고 복음을 전함으로 땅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함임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이유가 천국 가기 위해서, 그거는 근본적인 그런 이제 결과이지요. 하지만 왜 우리를 구원하셨느냐, 그 근본적인 질문으로 들어간다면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고 그 사랑을 온전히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궁극적인 이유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고, 우리가 이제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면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곳에 우리의 힘을 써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얻었어요. 근데 그 믿음을 통해 그것이 오히려 어, 교만이 되고 정말 그 얻은 지식과 그 말씀의 능력들을 내 유익을 위해 사용하고 내 자신을 위해 사용하게 된다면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오히려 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능력을 얻고 지식을 얻고 믿음을 갖고 그래서 산을 옮길 만한 믿음, 그렇게 큰 믿음이다 하더라도 사랑의 근본의 요소들이 빠져버리면 그것은 오히려 다른 사람을 억압할 수 있는 그러한 도구가 된다는 거예요. 그만큼 사랑이 중요하다. 사랑이 빠져버리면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구제와 희생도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내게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아주 강하게 얘기하죠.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완전한 희생입니다. 그럼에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유익이 없다. 이제 구제와 희생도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진정한 사랑의 동기가 될 때 그것이 의미가 있고 능력이 있는 것이지, 그 사랑의 목적이 아니라 내 자신을 위한 그런 내 욕심의 목적이 된다면 그 모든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하나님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세 가지. 그러니까 사랑이 없으면 근본적으로 아무 유익이 없고 아무 도움이 될 수 없다. 오히려 그 소리들이 울리는 꽹과리처럼 소음만 될 뿐이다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이 사랑이 중요하냐면 이렇게 말씀하죠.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왜 그렇죠? 지난번에 제가 설교했죠? 바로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기 때문에. 믿음과 소망은 천국에 우리가 들어가면요, 이제 그것이 필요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믿는 하나님을 우리가 직접 보게 되고요, 하나님 직접 만나기 때문에, 또 우리의 소망을 이루었기 때문에 이 두 단어는 사라지게 되죠. 하지만 사랑이라는 단어는 영원하다. 그 천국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성도들을 서로 사랑하는 것이 정말 우리의 영원히 해야 할 우리의 사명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만큼 사랑이 중요하다. 여러분, 오늘 예배를 통해, 말씀을 통해 그것 하나만 좀 얻었으면 좋겠어요. 아, 사랑의 은사를 내가 사모해야 되겠구나. 하나님 사랑의 은사를 주옵소서. 그 사랑의 은사에 대한 그런 간구가 여러분들 안에 절실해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사랑의 특징은 무엇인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첫 번째, 오래 참습니다. 사 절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사실 이 오래 참음은 성령의 또 다른 열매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얼마나 이것이 중요하면 이제 사랑의 그, 그 내용 속에도 들어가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크로디미아라는 이 단어는 이제 그 뜻을 보면 이제 분노를 멀리 두다. 이것이 오래 참음이라는 원어의 뜻이에요. 분노를 멀리 두다. 조금 생각보다 다르죠. 오래 참으면 이제 과거에 보면 이제 남학생들은 턱걸이를 했고 여학생들은 어, 여러분들 하셨나요? 오래 참기 딱 걸어서 예, 그렇게 막 힘들고 인상 쓰고 하지만 그냥 참아냈어요. 그것이 오래 참음이 아니라 아예 분노 자체를 마음속에서 멀리하고 기다리는 것. 그러니까 이 오래 참음의 이 에, 특성은 뭐냐 하면 억지로 오래 참는 것이 아니라 기꺼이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소망하며 주님이 주신 사랑으로 기다리는 것, 그것이 오래 참음의 모습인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래 참아야 된다. 왜 우리 오래 참아야 될까? 바로 주님께서 오래 참으셨기 때문이죠. 한번 같이 말씀 읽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은요, 그 고난과 수치와 조롱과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버려지는 정말 그 모든 그 아픔까지도 주님께서는 참으셨다. 그것을 표현이 십자가를 참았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주님께서 십자가를 참으셨을까? 주님의 권세 말 한마디로는, 한마디로 이제 십자가를 내려올 수 있지요. 하지만 우리가 구원받을 것을 생각하며, 우리가 구원받을 것을 소망하며 기뻐하며 주님은 기꺼이 십자가를 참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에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 구원을 완성하심으로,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이 될 수 있는 것이잖아요. 여러분, 예수님 우리를 위해 이렇게 참으셨고 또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금도 우리를 오래 참고 계시는 줄을 믿습니다. 성령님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지금도 오래 참고 기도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우리도 오래 참음의 이 성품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 영혼 구원을 위해 기도할 때는 이것이 정말 오래 언제까지 참을까 막 알지 못하기 때문에 더 어쩔 때는 힘들 때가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오래 참으시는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의 그 때와 그 방법을 오래 참음으로 기다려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럼 언제까지 오래 참아야 되느냐? 이 말씀을 같이 읽을게요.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다시 말하면 주님 오실 때 가까웠으니까 주님 오실 때까지 오래 참음으로 굳건히 기다려. 이 오래 참음은 또한 이 세상의 풍파와 공격에 오래 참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행하고 주님 뜻대로 살려 하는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될 때가 있어요. 오히려 역풍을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래 참고 기다려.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계산하시고 다 알고 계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상급으로 아름답게 갚아주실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래 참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나타나는데요. 우리가 욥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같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시니라. 아멘. 사실 욥은 어떻게 보면 억울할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칭함을 받은 자인데 사탄의 이제 어떻게 보면 시험을 통해서 모든 것을 빼앗겼습니다. 자기 생명 말고는 다 빼앗겼어요. 그럼에도 욥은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친구들이 와서 너 빨리 회개해, 너 잘못이 뭔지 발견해내 그러면서 그렇게 정죄하는 상황 속에서도 욥은 끝까지 하나님 배신하지 않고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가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정말 그 서운한 말을 하긴 했죠. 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을 붙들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나중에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래서 내가 귀로만 들었는데 이제 하나님을 눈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인간이 정말 의인이다 그렇게 칭함을 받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에요. 그것을 욥은 깨닫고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회개하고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갑절에 하나님의 축복을 더해주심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또한 같이 읽겠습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이 인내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의 어떤 온전히 채워주심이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인내 속에서 하나님 안에서의 성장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래 참음으로 기다릴 때에 우리가 기도하며 소망하며 그 안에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주님 앞에 믿음으로 온전히 나아가는 정말 그 많은 훈련들이 그 안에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또 한편으로 많은 열매들이 맺혀지게 되는 거예요. 오래 참음의 열매가 맺혀지게 되죠. 주님을 사랑하고 기다리고 믿는 정말 믿음 안에서의 정말 그 사랑의 열매도 맺혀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오래 참음의 기간 속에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기도할 때 바로 응답되면 좋은데 너무나 이 응답이 더뎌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 포기하지 말고요. 하나님께서는 오래 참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과 은혜를 주심을 여러분 믿으시며, 또는 오래 참는 기간 속에서 하나님의 풍성한 성령의 열매들을 맺어주심을 우리가 믿으며 오래 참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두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온유합니다. 사 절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아멘. 사실 이 온유도 성령의 열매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느끼게 될 거예요. 뭐냐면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이야기할 것인데 앞으로, 근데 이 열매 안에는 근본적인 바탕에 무엇이 있느냐? 바로 사랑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요리를 할 때 기본적으로 이제 소금으로 간을 맺듯이 모든 이제 하나님의 열매 속에는 사랑이라는 정말 그 소금이 함께 쳐져 있는 거예요. 사랑의 근본 베이스가 있을 때에 이 은사들이 살아나게 되는 것이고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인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온유하다, 이 온유하다라는 이 단어는 이제 어, 헬라어로는 크레스토테스라는 단어이고요. 히브리어는 이제 아나와 또 아나우라는 단어인데요. 이게 어떤 뜻이냐면 자기를 낮추고 괴롭힘을 당하고 겸손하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온유는 그냥 마음속에 아, 착한 성품? 그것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아닌 거예요. 주님도 마음이 자신이 온유하다 말씀하셨죠. 근데 온유가 뭐냐면요, 그냥 입에 말뿐인 그냥 착함 선함이 아니에요. 자기를 희생하고 자기를 내어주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불의하다 여기신 것에서 우리가 담대하게 나와 그와 맞설 수 있는 그러한 희생과 용기까지 포함되는 것이 온유라는 단어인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온유가 약한 단어가 아니에요. 아주 강력한 단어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온유의 성품을 닮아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대표적인 성경에 보면 온유한 자다 이제 칭한 사람이 바로 모세였습니다. 한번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니라. 근데 사실 모세의 행동을 보면요, 온유함 별로 안 보였던 것 같아요. 그렇죠? 이런 말씀을 읽으면서 보면 그냥 어쩔 때 보면은 막 이제 그런 죄를 짓는 그 죄 앞에서 송아지를 세워놓고 막 섬기고 있으니까 두 돌판을 완전히 던져버리기도 하고, 그렇게 좀 강한 성품이 참 모세를 통해 보여집니다. 근데요, 모세의 그 마음은 온유하였다. 하나님이 인정하고 있다는 거예요.
모세가 얼마나 온유한 사람이었냐면요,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이 말만 해도 참 이것은 오, 두려운 것이잖아요. 근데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그렇게 사랑했다라는 거예요. 마음 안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고 위하는 정말 그 마음이 온유가 넘치는 자였다. 하지만 또 온유는 앞에 얘기했듯이 죄에 대해서는 그것을 대결하고 그것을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럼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희생하고 자기는 사적하는 거예요. 그것이 온유의 특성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사랑이 바로 이 온유함이다. 나 자신을 희생하고 내어주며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인도하는 주님의 사랑이 그 안에 동기가 되고 능력이 되어서 이 온유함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그 온유한 성품을 닮아가기를 원해요. 예수님의 그 온유를 따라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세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기, 자랑, 교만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사 절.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아멘. 시기, 자랑, 교만. 이것은 이제 근본 안에는 바로 교만이라는 그 요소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만한 마음은 내가 중심되는 마음이에요. 내가 내 삶의 대장이 되고 주인이 될 때 그것은 교만하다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 사람들은요, 하나님 없는 자들은 다 교만한 자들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내 자신의 주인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내 자신의 주인은 누구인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드러낼 때에 그것이 참된 겸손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교만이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그런 씨앗입니까? 사실 이 사탄도 이제 천사였는데 타락하게 되죠. 그런데 왜 타락했을까? 바로 하나님 보좌에 내가 올라가겠다. 그 교만함을 통해 이 사탄은 타락하고 그러한 타락 천사가 된 것이지요. 또 그 사탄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넘어뜨릴 때도 이 교만의 요소를 사용하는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시니라. 결정적인 것은 그들의 교만함을 이용한 거예요. 이것을 먹으면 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그 교만함 속에 아담과 하와가 넘어지게 됐고 인류는 타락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에도 얘기했듯이 어떤 씨앗이 심어지느냐에 따라 어떤 열매가 맺혀지는 거예요. 어떤 나무에 붙어있느냐에 따라 그 열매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우린 예수나무에 붙어있는 예수 가지이며 우린 당연히 예수 열매를 맺어야 되고 사랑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 교만의 씨앗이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 그 씨앗들을 우리가 늘 깨어서 경계하고 끊어내야 될 줄 믿습니다. 또 교만함이 뭐 나는 뭐 세상에 최고다 뭐 그런 어떤 막 그런 강한 문장이 아니라 바로 내가 모든 것을 작은 것으로 결정하고 내가 생각하고 하나님 배제할 때 이것이 바로 교만의 씨앗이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자라나면 교만의 열매가 되고 그 교만 속에는 또 시기와 질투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만의 칼날들이 시기와 질투다. 그래서 결국에는 왜 그럴까요? 내 자신이 중심이 되고 내 자신과 판단해서 그 더 나보다 나은 것, 나은 사람, 더 나보다 누리는 사람에 대해서 시기하고 질투의 마음들이 생기기 때문이죠. 또 나보다 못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멸시하고 경멸하는 그런 마음들이 거기에서 또 싹을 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교만의 씨앗을 버리고 언제나 주님 안에서 주님만을 자랑하고 하나님만을 높이는 참된 겸손한 여러분과 제가, 제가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딱 이 말씀만 기억하면 좋겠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아멘. 이 문장을 꼭 기억하세요. 내가 자랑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빛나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통해 예수님이 빛나고 주님이 자랑될 때에 그것이 바로 온전한 이 사랑의 또 열매가 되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전하고 다음 주에 또 사랑의 그런 뜻을 또 여러 가지 또 살펴보도록 하는데요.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랑이 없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됩니다. 사랑이 없으면 능력, 지식, 믿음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랑이 없으면 구제와 희생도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배운 사랑의 특징, 갑자기 첫 번째, 오래 참습니다. 두 번째, 온유합니다. 세 번째, 시기, 자랑, 교만하지 않습니다. 꼭 잘 기억하고 여러분들 마음속에 늘 새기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서로 사랑합시다. 이 설교에 뭐 항상 그렇지만 이제 그냥 우리 마음속으로 깨닫고 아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의 능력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줄 믿습니다. 말씀의 능력은 열매 맺게 하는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이 사랑에 대해서 배웠다면 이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잘 깨달은 자의 모습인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모든 열매에 배있음을 기억하며 이 사랑의 열매가 항상 우리 안에 있는가? 모든 것을 할 때요, 이 사랑의 동기로 우리가 하고 있는가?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 두 번째는 그 사랑을 이웃을 사랑하는 이웃 사랑. 늘 사랑이 동기가 되고 근본이 되어서 사랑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어지며 그 사랑의 열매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며 우리가 주님 사랑 안에서 더욱더 하나 되어가는 사랑의 능력을 나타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바로 아들 예수를 우리를 위해 내어줄, 내어주는 그런 사랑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기꺼이 그 죽음까지 참으시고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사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우리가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말하는 탄식으로 우리를 지금도 기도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성령의 사랑을 또한 깨닫기를 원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우리 안에 사랑의 열매가 맺혀지지 않는다면 정말 이상한 것 아닙니까? 하나님, 사랑의 씨앗들이 온전히 우리 안에 뿌려져 있는데 예수나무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공급받을 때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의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